예. 보니까 자시 요 겉에만 이렇게 살짝
응, 얹혀져 있어?
팥 들어있는데?
아니, <laughs> 이거 팥은 기본으로 들어있고 잣이 들어있나?
거의 팥인데?
팥이야? 어디 간다고 우리?
토왕성폭포 전망대.
토왕산.
3km니까 왕복 6km.
응?
엄청 맑아 물이.
엄청 맑아? 물이? 어디?
봐봐.
오, 투명하다 진짜. 예쁘다. 그러게 막아놨네. 아유, 미끄러지지나 마.
어, 우와, 멋있다. 멋지다.
어? 어디 뭐 용이 날라오는 것 같아?
멋져.
여기서?
어디? 이게 용이 날라오는 거야?
그래서 비룡폭포 아니야. 용이 날아올라고 했다 해서.
어, 그냥 그다지 용 같진 않은데 어쨌든 괜찮아.
<laughs>
어.
흰색판 그 폭포 만들어 보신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건 자연적인 거잖아.
예, 그래도.
엄청 맑다.
하여튼, 우리 한 400m 가야 되는데, 계단이 계속 있어가지고, 겁나 힘들대.
어, 어. 그렇지. 우리 쓰러질 수 있어. 올라와, 얼른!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없었어. 오징어 튀김 이런 거 맛있겠다, 그치? 이게 맛있겠다.
아니에요. 아바이하고 오징어는 받아오고 튀김만.
응. 그것도 별로 안 없어?
기름이 좀 기름 맛이 많이 나는 게 느글거리는데?
<laughs> 튀겨놓은 거라. 그치? 확실히 뭐든 바로 하는 게 맛있어, 그치?
좋다.
놀이터도. 참.
아, 순대 먹자. 아바이 순대란다.
아바이 순대 맞아?
먹어볼까? 안 먹어?
먹어, 먹어. 젓가락 잘못 짝짝이로 한 거 아니야? 맛있지? 괜찮지?
맛있는데?
응. 아까 튀김이 너무. 그치? 이렇게. 우와. 예쁘다. 이제? 아직 숙주가 완전히 익은 거 같지 않아? 응.
어?
아들.
응.
야, 왜 영상통화를 안 받아?
아니, 그거 찍지 마.
안 찍어.
아니, 핸드폰 놔.
엄마 보여?
어.
<laughs> 야, 너도 왜 안 보여?
너는 왜 안 보여?
당연하지, 난 껐으니까.
<laughs> 아이, 저녁 먹었니, 아들?
어, 엄마, 꺼, 꺼, 꺼.
알았어, 알았어. 자. 껐어, 껐어.
컸어. 저녁 먹었어, 아들?
응, 내 목소리
뭐,
얼굴을
나오지 않게 무조건.
어,
알았어, 얼굴을 보여야지. 이 중간에.
응, 안 돼.
왜 얼굴 안 보여?
아이, 찍을 거잖아.
안 찍어, 엄마 껐어, 지금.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일단은.
밥 먹었어?
아, 먹었어.
뭐 먹었어?
뭐 먹었어?
닭갈비. 아, 내가 놀라니까 그거 참. 아니, 엄마 좀,
지호야, 안 무서워?
어? 아, 엄마 끊어도 돼?
아니, 안 돼.
아, 엄마 좀 카메라 그거 찍지 좀 마. 나 안 찍히고 싶어. 나 그냥, 아니, 찍고 있잖아.
안 찍잖아.
<laughs>
목소리 한 개라도 나온, 나 절대로 안 돼.
이거를 얼마야? 4인분이니까 2인분 정도 되잖아. 그러면 잠깐만. 이거 커. 그러면 저기 뭐야? 그 2인이니까 4컵 정도 되겠네? 맛있어? 마늘.
됐어. 야영 설악산국립공원 엄청 넓으네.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